구세 여환입니다. 육 개월 전에 심장 판막 수술을 했고 세 달 전에 뇌출혈을 내정했는데 심장 판막 수술 때문에 항혈제를 복용한 상태라 지혈에도 문제가 있습니다.
저예요?
네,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그러면은 수술 안 해도 되는 거예요?
수술은 한 번 더 받으셔야겠네요.
한 번만 더 하면 되는 거죠, 선생님? 피 안 마르는 약을 넣었다고 하, 내 출혈을 막지 못한다고 하던데. 그래도 수술은 잘 됐다고 퇴원하라 그랬는데요. 어쨌든 그 피만 뽑아내면 되는 거 아니에요? 피만 그치면 괜찮대.
아휴, 만신창이가 됐네. 그렇다고 심장약을 끊을 수도 없고. 이거 뭐 계속 머리에 피 뽑으면서 살겠다, 야.
머리에 계속 구멍 뚫어가면서요.
괴롭겠다, 그 엄마.
그래도 수술은 해야죠.
Permission 받아라.
네, 선생님. 엄마? 엄마 어디 갔어?
엄마,
어, 그래. 아빠 부르러 갔나 보다. 응?
아빠 없어요.
엄마랑 둘이 살아?
어, 왜 울어? 기집애가 그냥 안 안아주다 보네. 울지 마. 일 나가는 집에 전화 좀 하고 오네. 직장은 뭐 좀
파출부.
형편이 좀 어려워요.
안 비싼 수술해주세요, 선생님.